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트레이더스 신상상품을 가져왔습니다. 네, 오늘은 뭐 서민들의 음식, 뭐 만인이 좋아하는 김밥입니다. 네, 김밥값이 요즘 많이 올랐죠? 매장 가면은 뭐 기본이 뭐 삼천 원, 사천 원 막 이러고, 예, 편의점 김밥도 뭐 한 이, 삼천 원. 그러니까 가격이 워낙 저렴하진 않아요. 너무 비싼 시기인데 오늘 트레이더스에 이 냉동김밥이 하나 나왔어요. 예, 그래서 뭔가 한번 궁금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시청자분들께 네, 소개하고자 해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네, 제품은, 제품명은 맛있는 한 끼 야채김밥. 네, 이 가격이 중요하죠. 네, 가격은, 네, 가격은 구천구백팔십 원. 네, 구천구백팔십 원이고 네 개가 들어있어서 개당 이천사백구십오 원. 네, 이천오백 원이 안 되는 꼴이죠. 좀 보겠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구백이십 그램, 네, 용량은 구백이십 그램이고 그 한 개당 뭐 이백삼십 그램이에요. 하나당 이백삼십 그램이고 뭐 쌀 뭐 삼십삼 점 사삼 퍼센트, 뭐 단무지 뭐 이렇게 들어있고, 네, 당근, 네, 우엉조림, 뭐 시금치, 조미김, 네, 뭐 야채 추출물 뭐 이런 식으로 네, 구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내용물은 이따가 뭐 한번 같이 볼게요. 네, 보관은 냉동 보관이고, 장점을 보니까 네, 조리법이 아주 간단해서 방법이 뭐냐면 전자레인지에 그 조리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해동하지 않는 냉동 상태의 김밥을 네, 포장지를 살짝 개봉해서 용기째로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네, 조리하면 돼요. 네, 칠백 와트는 삼 분, 네, 천 와트는 이 분 삼십 초. 일반적으로 가정집은 거의 칠백 와트 거예요. 그러면 거의 한 삼 분 정도 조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설명이 너무 간단하죠. 네, 그럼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이 제일 중요하니까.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자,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오, 자, 이렇게. 자, 네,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고, 어, 커. 일단 뭐 만져봤을 때는, 아, 여기 뭔가 있어. 케이스, 예, 케이스 하나가 있고, 자, 제품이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뭐 보관이나 좀 용이하지 않을까. 네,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제품별로도 이렇게 다 써 있고, 네, 뭐 유통기한 같은 것도 네, 기본적으로 유통기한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안전하고, 네, 안심하고, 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쌀이 국내산이에요, 국내산. 음, 쌀 국내산이에요. 네, 외국산이 아니라 네, 국내산 쌀로 네, 만들었다고 하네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거니까 좋은 거고, 근데 아쉬운 건 이제 뭐 단가 맞춰야 되니까 뭐 그 외에는 이제 외국산 칠십오 퍼센트, 국산 뭐 이렇게 섞인 거 있고, 뭐 외국산하고 국내산들이 이렇게 쭉 섞여 있습니다. 네. 그럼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절취선이 있어요. 자, 가위가 없으신 분은 손으로 해도 되겠죠. 네, 워낙 짧으니까 네, 가위로 이렇게 살살.
네, 이렇게 잘라주시고, 네, 이만큼 개봉, 네, 개봉해서, 자, 김밥이 이렇게 안에 있어요. 자, 이대로, 자, 이대로 삼 분, 네, 삼 분간 돌려보겠습니다. 자, 삼 분간 데펴왔습니다. 네, 삼 분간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왔는데 한번 제품을 열어볼게요. 자, 저 뜨거우니까 만질 때 항상 조심하시고, 자, 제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가위질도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 자, 짜나딴딴, 오, 김밥 같이 나오고 있어. 어, 오, 냄새, 김밥 냄새 확 올라와. 어, 씨, 김밥 맛있겠다. 어, 씨, 이런 거 딱 소풍 가서 먹으면은 완전 제대로지. 자, 볼게요. 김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네, 총 아홉 개가 좀 들어가 있고, 일단은 뭐 제일 중요한 꼬다리. 네, 꼬다리부터 한번 볼게요. 꼬다리 터졌어. 김밥이 터져버렸어. 김밥이 터졌어. 자, 김밥이 터져버렸어요. 자, 씨, 제대로 터졌어. 아작났어. 어쩔 수 없어. 이거 버려. 음, 이건 어쩔 수 없고. 네, 두 번째 거. 네, 이것도 터졌어. 아, 이건 좀 낫네. 자, 또 이것도 터져. 아이고, 터졌어. 터져버리네. 뭐야 이게. 아씨. 음, 맛있네. 좀 멀쩡해 보이는 거 한번 들어볼게요. 자, 멀쩡해 보이는 게 이쪽, 이쪽 거는 좀, 그러니까 이게 냉동 상태라서 물기가 있어서 그 김밥이 좀 더 연해버리면서, 음, 김이 막 그 힘이 없어지는, 근데 그런 현상인 같은데. 이봐, 이봐, 이것도 이러잖아. 에이씨, 뭐 요 따위로, 에이씨. 자, 다시 이거는 요 맨 끝에 꼬다리. 자, 이봐, 이봐, 이것도 다 터지잖아. 에이, 이게 개판이네. 일단은 뭐 어쩔 수 없고, 일단 먹어봅시다. 일단 내용물 한번 볼게요. 그래도 일단 뭐 내용물, 아이씨, 뭐 소개를 하거나 이거 더러워서 이거 몰라, 그냥 해. 우리는 자, 우리는 내추럴이니까. 자, 봅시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왜 오양맛살 들어가 있고요. 네, 오양맛살, 네, 오양맛살 들어가 있고, 네, 네, 구성보면 오양맛살, 그 다음에 뭐 당근들, 네, 이렇게 당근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햄, 네, 햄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오뎅, 오뎅, 네, 이건 오뎅, 음, 오뎅이 들어가 있네. 네, 오뎅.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조금 조금씩 들어있는 우엉 같은 것 같은데, 어? 제일 중요한 단무지가 안 보여. 뭐요? 아, 단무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있구나. 여기, 여기 뭐냐, 뭐냐, 계란.
그 다음에 뭐야, 이게 단무지 같은데, 단무지 뭐 다 녹았어. 아씨, 개판이네. 뭐 시금치, 음, 시금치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예, 그래도 내부 구성은 뭐 깔끔한 것 같네요. 그 일반 편의점, 어, 김밥 드셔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뭐, 뭐, 뭐 단무지 하나 쭉 들어가 있거나, 참치 마요네즈 김밥 드시면은 참치에 마요네즈가 쭉 들어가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들어가 있다면, 그래도 이 김밥은 구성품들은 뭐 그래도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그런 점에선 좋은데, 김밥 옆구리 터지는, 네, 그런 상황이 좀 발생하네요. 예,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가 발, 발생하고 있고, 네, 중요한 건 일단 맛이겠죠? 네, 그럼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이거 뭐 부패요? 골라 먹네, 이거. 자, 응? 응? 음. 음, 시중에서 먹는 김밥 맛이랑 비슷해요. 네, 괜찮네. 음. 음, 괜찮아. 맛있어. 일단은 가격은 개인적으로 가격은 좋았던 것 같은데, 네, 가격은 이천사백구십오 원, 네, 이천오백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네, 김밥 한 줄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아쉬운 거는 이런 식으로 냉동에서 물기가 녹으면서 이 김들이 흐물흐물해지면서 이렇게 보기 흉한 상황이 돼버리는, 음, 이 상황이 되는 게 참 안타깝네. 음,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은 못 하겠고, 그냥 김밥 생각나시는 분, 네, 그런 분 한 번씩 드셔보시고, 네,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그렇게까지 추천할 수 있는 상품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봐봐. 이거, 이것도 안 꺼. 아, 이게 좀 물기가 좀 녹으니까 좀 낫네. 어, 요거 좀 이쁘다. 자, 요건 좀 이쁘네. 음, 요거 좀 괜찮다. 그제? 음, 요거 좀 깔끔하게 돼 있어. 어, 요런 거 몇 개, 어이씨, 왜 금방 떨어져, 이거. 에헤. 에헤. 됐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칠래요. 음, 이거는 뭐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예, 그렇게 추천, 아, 하기가 좀 애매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